저녁에 푹 쉬고 싶은데 목과 어깨의 뻐근함 때문에 편히 잠들지 못한 경험이 있으신가요? 반복되는 긴 하루, 앉아서 일하는 시간이 길어지면 자연스레 느껴지는 목, 어깨 통증. 매일 반복되는 불편함에 지치고 이젠 집에서도 편한 안마를 받을 수 없을까 고민하게 됩니다. 그런 불편함을 해결해줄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릴렉스파 목어깨 마사지기를 사용해보세요. 간단하게 착용만 하면 되며 3D 텐션 마사지 기능이 목과 어깨를 부드럽게 타고 흐르며 스트레스를 해소해줍니다. 하루 15분 정도 사용해주면 목과 어깨의 피로가 빠르게 풀리는 느낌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전원만 켜고 자신이 원하는 강도로 조절해주면 금세 편안한 상태로 이끌어주죠. 장시간 사용해도 부담이 없고 따뜻한 온열 기능도 추가되어 있어 더욱 만족스럽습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릴렉스파 목어깨 마사지기를 선택한 이유는 그 효과와 편리함입니다. 별점 4.5를 기록하며 3650개의 리뷰가 쌓인 이 제품은 실제 사용 후기를 통해 뛰어난 만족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더 이상 지치고 아픈 목과 어깨를 참고 견딜 필요가 없답니다. 목과 어깨의 불편함에서 벗어나고 싶다면 지금 바로 릴렉스파 목어깨 마사지기를 시작해보세요. 간편한 사용법으로 꾸준한 관리가 가능해져 당신의 일상에 큰 변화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